우리 온세대예배 함께 볼 말씀은 로마서 15장 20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20절부터 21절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는 로마서 15장 20절부터 21절. 네, 저거 아니에요. <laughs> 잘못 적으신 것 같아요. 자, 다 성경을 펴시고 <laughs> 로마서 15장 20절부터 21절. 아마 에베소서 같습니다. 저건. <laughs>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처음 세우실 때 주셨던 비전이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laughs> 그 당시에는 좀 낯설었거든요. <laughs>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 그래, 그리스도 안에서 섬겨야지. 근데 어떻게 섬겨야 될지도 모르겠고 도대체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 걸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물론 제가 개척을 할 때는 처음에는 그런 중심을 가지고 했어요. 뭐냐면은 선교사님들이 이제 선교 현장을 해서 선교를 마치고 돌아오면 그 선교사님들을 책임져주는 그런 것들이 준비되어지지 않았다. 그 당시 교단에서는. 그래서 그것을 좀 심부름해야겠다 하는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섬겨야겠다. 근데 이제 교단을 이제 백석교단으로 인도받게 되어지고 이 안에는 저희가 가입할 때쯤 선교사님들을 위한 그런 시스템이 준비되어지는 거예요. 교단 차원에서. 감사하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러면은 저거는 교단 차원에서 하니까 하나님은 다른 부분을 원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알면 알수록 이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것은 뭔가 특별한 것을 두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중심과 그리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이루기를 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교회라는 것은 이 눈에 보이는 유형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로서 겸손과 제사와 그리고 이제 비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 14절부터 15절을 보면은요, 이 바울은 겸손하면서도요, 겸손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말할 게 있는데 말하지 못하고 <laughs> 뭔가 쭈삣쭈삣거리고, 제가 좀 그렇거든요. <laughs> 그러진 않았어요. 겸손했지만 어땠어요? 담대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늘 우리 바울의 고백을 많이 봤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자신이 연약함을 자랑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많은 사역자들 중에, 복음 사역자들 중에, 사도들 중에 가장 자기가 미천하다고 스스로 고백을 하죠. 늘 겸손을 고백합니다. 특별히 14절로 15절을 보면은 내 형제들아, 여기는 로마 성도들을 말합니다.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요, 자신은 인정받기 원하는데 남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겸손한 자는 우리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로마 성도들이 아무리 훌륭해봤자 바울만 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바울은 그들을 높여줍니다. 너희들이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찼고, 그래서 그 증거가 뭐예요? 능히 서로 권면해주고, 그래서 능히 서로 지적하고 서로 정죄하고가 아니라 서로 권면한다는 것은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서로 이렇게 칭찬해주고 서로 권면하는 걸 이제 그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그들을 겸손한 자의 모습은 인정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들의 성숙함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가 안 좋은 점만 보고서 정죄하는 게 아니라 서로 인정할 부분은 인정해주고, 그렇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정말로 기도해주고, 그러한 공동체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러면서도 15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너희들을 굉장하다. 너희들 선함이 가득하고 지식도 가득 차고 서로 권면할 만큼 너희들이 많이 성숙되어졌구나. 그렇지만 내가 뭔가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사도로 부르셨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나는 너희에게 담대히 이 말씀을 쓰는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하는 것이다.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목회자뿐만이 아니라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시고 이 복음을 우리가 있는 삶 가운데, 일상의 삶 가운데 이 복음을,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선전하는 자로, 선포하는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거든요. 그렇죠? 이것이 내 의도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셨다는 것을 알고 겸손히 그러나 담대하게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섬기는 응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에요. 자기 확신이 아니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입니다. 두 번째로요. 두 번째는 좀 밑에 써야겠네요. 헷갈리시니까. 제사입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 제사장적 사역을 맡기신 거예요. 16절부터 19절이죠. 오늘 16절에 보면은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어떻게 했대요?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제사장으로서 이방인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렸대요. 이 말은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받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로 이제 바뀌어진 거죠. 그렇죠? 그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사역은 이방인들을 순종하기 위하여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한마디로 이 복음의 사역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앞으로 우리 개인을 통해 이 교회를 통해 하실 일들이 사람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물론 우리를 통해 나를 통해 역사하죠. 근데 누가요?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걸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역과 성령의 능력인 것이죠. 사람의 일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사역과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복음이 골고루 온 땅에 편만하게 증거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내 마음에 안 계신 분 계신가요? 아니요. 성령이 이미 우리에게 임했어요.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우리 모두에게 주신 사명인 줄, 약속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비전이 오죠. 비전. 어떤 비전이에요? 20절로 22절에 보니까 미전도 지역에 대한 향한 비전이에요. 미전도 종족이란 말을 쓰거든요. 예전엔 10에 40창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지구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쪽에 아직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순수 복음이 한 번도 증거되지 않는 지역이 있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우리나라를 향해 미전도 종족이다. 특별히 누구를 향해요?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요. 그렇죠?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 미전도 종족이다라는 말을 해요. 그래서 저의 세대 또래만 해도 어릴 때 그래도 교회 한번 안 가본 애가 없었거든요. 거의 뭐 특별히 크리스마스 때라도 또는 무슨 행사라도 해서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제는 교회라는 곳이 뭐 하는 데야 라고 질문을 많이 해요. 저희 진여선유 친구들도 교회라고 하면 교회가 뭐 하는 데야 <laughs> 이렇게 말을 한다니까요. 그런 시대가 왔어요. 그렇죠? 근데 감사한 것은 그래도 그때 제가 저기 세종학교에서 했던 Fresh 컨퍼런스 참여했을 때 이제 선교적 교회로서 이렇게 통계를 내봤더니 감사한 것은 원래는 계속 코로나 이후로 하향세였어요. 코로나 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신학생 입학자 수도 계속 줄어들고, 그리고 전국 중고등학교마다 기도 모임이 있거든요. 애들 자체적으로. 미국의 건초더미 기도 운동 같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막 기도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숫자도 원래 하향세였대요.
근데 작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대요. <laughs> 갑자기 작년, 그리고 지금 진혁이 세대 고3 애들이 갑자기 지금 현재 고3 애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원래 작년에 뭐 총신이고 뭐고 다 미달났거든요. 근데 올해는 딱 목회자로서 주의 종으로서 내가 준비하겠다는 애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 교회의 제2의 부흥의 시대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통계를 내봤더니 작년에서 올해 오면서, 물론 우리 <laughs> 변화가 없지만은 이 300명 이상 되는 중형교회 이상 보니까 다음 세대 그 애들 계층 교육국 아이들이 다 부흥했대요. 신기하죠? 감사하죠? 되게 감사한 일입니다. 세상에서는 지금 한국교회도 이제 다 무너진다 막 욕하고요. 막 뭐 전 세계도 막 그렇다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당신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지금 바울이요, 뭐라고 고백을 했어요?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바울은 우선적으로 어디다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을 우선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직 듣지 못한 자들이 많은데 아직 듣지 못한 것, 그것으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이 복음의 증거가 확장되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우리 또한 한 번도 듣지 못한 그 아이들을 놓고 기도해야겠죠. 그리고 영혼들을 위해 기도해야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으로는, 교회 안에서 안으로는 어떻게 해요? 돌보고. 이 돌봄 사역에서 끝나면 안 돼요. 밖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아가는 선교 공동체가 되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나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매달 후원하는 그 선교, 여러분이 내는 선교헌금으로 매달 후원하는 그 이들이요, 사실 거기도 미전도 종족이나 마찬가지거든요. 인도 찰사 지역은 굉장히 낙후된 지역이고요. 아이들이 잘 먹지도 공부하지도 못하는 현장이에요. 그곳에 센터를 지어가지고 사람들을 고용하고 선생님들을 고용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밥도 줘가면서 교육도 시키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한 청년을 또 신학생 보내가지고 공부시키고요. 그 모든 이들을 이루는 것이요.
사실 우리는 작은데 하나님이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인도하시는 게 참 감사할 일이거든요. 사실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선교사님 한 분을 파송하려면은 우리가 내는 거에 한 25배 <laughs> 재정이 들어가는데요. 그러면 <laughs> 감당을 못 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어쩌면 적은 금액일 수도 있는데 그것으로 한 달간 인건비와 모든 운영할 수 있는 비용이 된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해요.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전도 이전하게 되어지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일들을 이뤄나가실 줄 믿습니다. 지금껏 해왔던 것 같이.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으로 세워지는 게 모든 거예요. 먼저 우리가 먼저 부름받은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조용히 누구의 역사하심으로요? 그리스도와 성령의 능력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져 가지고 정말 참 평안을 가지고 정말로 변화된 새로운 삶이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기도해주면서 세우는 그런 정원교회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우리 교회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